안녕하십니까. 서울도법제자 천지도운 천공사입니다.
네, 불러드릴게요, 선생님.
네, 불러주십시오.
1971년 2월 17일, 2월 17일 신시에 네, 남성분이에요. 남성분.
이분도 연예계에 계신 분이신가요?
예.
일단은 좀 괴팍하다.
이번 혹시 건강운이 특별히 안 좋은 곳이 있을까요?
간 건강이 조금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으세요. 일단 이분 자체가 피로에 되게 취약한 부분이 조금 많이 있기도 하고요. 술도 되게 즐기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혹시요, 신동엽님이세요?
아, 간에서 소름 돋긴 했는데 술 이야기 하다가 신동엽 알 것 같았어요.
맞으세요?
맞습니다.
인간 자체에서 그렇게까지 체력이 굉장히 뛰어나게 태어나신 존재는 아니세요. 내가 어느 정도 관리도 조금 해야 되고, 그렇지만 일단 자기 이렇게 마인드가 조금 철두철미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한편에서는 정신적인 부분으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까지 건강 자체가 이렇게 체력 자체가 되게 뛰어난 사주는 아니시라서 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케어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자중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공허한 거를 자꾸 술로 채우려고 하신다 그래요. 이분 안에 조금 이렇게 공허함이 많다라고 하세요. 이게 이분한테는 그렇게 합당한 방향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으세요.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제2의 유재석처럼, 유재석님도 뭐 이렇게 탈 없이 이렇게 꾸준하게 한결같이 가시잖아요. 이분도 한 번에 그 탈은 있기는 했지만 그거를 제외하고 나서는 꾸준하게 한결같이 가시는 부분이 있는 분이라서 그냥 지금 같은 상태로 여기서 뭐 더 튀는 것도 아니고 더 처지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같은 그 상태를 그냥 쭉 유지해서 가실 분으로 조금 보여집니다. 그거 말고는 뭐 이렇게 뭐 크게 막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막 이게 좋겠다 저게 나쁘겠다 막 이런 식으로 탈이 잡힌다거나 하지는 않으세요. 괜찮은 아이가 태어났구나, 아이만 잘 키우면 되겠구나, 그 말씀도 하시네요.
오.
사주가 힘이 좋은 아이가 태어났다라고 이야기하세요.
무난무난하게 그냥 지금처럼 이대로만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배우자 자리도 지금 괜찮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 크게 탈 잡을 거는 없으나 그냥 술, 간 건강 그렇게까지 썩 좋지 않은 체력, 이것만 지금 본인이 인간에서 인지하고 조금 단도리 해서 가면 크게 탈 잡히는 부분은 없다라고 해요.
그럼 가장 먼저 술을 좀 금주.
네, 이분이 너무 어린 나이에 세상이 뭔지를 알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공허함이라 그러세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철이 너무 빨리 들었다는 얘기인 거겠지?
그럼 혹시 이분 현재 이제 알려진 바로는 지금 개신교, 네, 종교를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 종교와 이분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개신교. 네.
어떻게 보이시는지.
굉장히 잘 맞는 건 아닌데, 그런다 하더라도 이 신앙으로 인해서 발목 잡혀지는 부분들의 힘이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으세요. 합의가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왈칵 왈칵 이렇게 자빠지고 엎어지고 해야 되는 부분이 많지는 않으세요. 그리고 그거를 각시 자리에서도 어느 정도 조금 보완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지금 보완이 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배우자분은 천생연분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요?
네. 네, 합이 잘 들어요. 그리고 신랑은 각시를 잘 이렇게 믿고 있고요. 각시 역시 신랑을 잘 믿고 있어요.
어,
그래서 크게 막 트러블 나지는 않아요.
너무 좋네요.
네, 잘 받쳐줘. 여기는 부부 내외간에 제가 보는 상황에 100점 만점에 뭐 아무리 점수 짜게 준다고 해도 88, 89, 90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정도까지 점수가 나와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문득 이건 좀 논외 이야기긴 한데 합의가 100% 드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있어요. 근데 그 100%가 안 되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업인 것 같아요. 업이 어느 만큼 닦였는지 정리가 됐는지에 따라서 천생연분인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내 짝이구나. 그래, 이 사람이 내 신랑이고 이 사람이 내 각시지. 어화둥둥 내 사람이 되지. 업이 중간에 껴져 있으면 어화둥둥 하다가도 이라 이씨, 이라 이씨 이렇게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많죠. 이분 같은 경우에 크게 막 염려된다거나 막 이러지는 않아요.
너무 좋네요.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술 조금만 줄이세요.
단군!